할렐루야. 한 주간도 평안하게 잘 지내셨는지요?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한 축복 가운데 한 주가 지나셨을 거라고 믿고 기도합니다. 어, 추석 연휴가 지났죠. 또 다시 어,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면서 어, 또한 우리 학생들은 학업에, 직장인들은 직장에 다시 돌아가고 또한 한 주를 힘차게 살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어, 또 비록 어, 우리나라에 계신 분들은 긴 연휴를 어, 푹 쉬셨겠지만 어, 그렇지 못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어, 그렇지 못했을 분들은 먼저 이미 일터에 있었겠죠. 또 어떠한 상황에 있으시든 어, 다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축복 가운데 하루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어, 시편 십팔 편 이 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시편에 어, 다윗이 어, 사실 상당한 시를 어, 구성했죠. 또한 어, 시편에 우리는 사실상 어떻게 보면 이 시인들이 항상 좀 어떻게 보면 어려운 상황에 있었다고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어, 그 찬양, 시편이 한마디로 찬양인데 이 찬양들 가운데서는 지금 이미 행복하다 그러한 마음가짐보다 조금 하나님은 항상 그럴 것이다, 그러하실 것이고 그러신다 라고 이렇게 선포하는 마음들이 많았어요. 특히 십팔 편은 하나님이 다윗을 어, 이 원수들 손에서 어, 벗어나게 하는 그러한 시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시다시피 다윗의 위기는 사실 상당히 많죠. 그것도 목숨을 위태롭게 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한 다윗에게 믿음의 이 고백에서 나온 이 믿음의 고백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지켜주신다라는, 그리고 또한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자기를 반드시 건져주신다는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고 그 하나님을 향한 의, 어, 신뢰입니다. 우리는 어, 이 세상을 살다 보면서 신뢰라는 단어 또한 믿음이라는 단어에 우리는 인간 사회, 인간 관계에서, 인간 사회에서 우리는 그게 참 쉽지 않을 것이라고, 쉽지 않은 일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정말 보이지 않지만 너무 쉽게 깨져버릴 수 있고, 한 사람과의 믿음과 신뢰의 관계에서 단어 하나의 잘못으로 또한 눈빛 하나의 잘못으로 상대방이 오해할 수도 있고, 또한 상대방이 그 뜻을 잘못 이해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그 한, 어떻게 보면 한, 요즘에는 카톡 문자로 이렇게 또 많이 소통을 하죠. 그, 어, 한 문자로 관계가 완전히 뒤 엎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우리는 대화를 하면서 소통을 많이 했었죠. 그리고, 어, 삐삐 시절의 시대에서도 음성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글자라는 것으로 관계를 소통을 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이게 사실상 그 글자 안에 감정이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글을 보거나 이런, 어, 그 관계에 대해서 이 답신으로 이 글을 볼 때 사실은 그 감정이입이 만약 내가 잘못된 나의 감정이입이면 이 문자는 사실 엉망진창인 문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한 것 같이 그렇게, 어, 빈약한 요즘 시대에서와 같이 더더욱 믿음과 신뢰라는 것이 다윗의 지금 이 상황에선 참 힘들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성경 전체를 지금 다 보면서도 우리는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동시에 의, 의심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 그 당시에 다윗은 얼마나 더 많은 그러한 마음들이 있을까요? 그런 마음들이 없는 것은 이상한 것입니다. 그것은 합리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고 합리적인 의심을 하지 못하고 자기 인생을 맹신으로, 어, 미신으로 살고 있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올바른 신앙은 반드시 의심도 하게 되고 반드시 다른 생각도 하게 되는 것이 올바른 신앙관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내가 지금 잘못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가 아닌가를 그것을 알고 있죠. 안 그러면은 나의 믿음 생활이 하나님 말씀대로가 아닐지라도 그냥 맹신을 하게 돼버리면요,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이 되고 내가 하고 있는 신앙생활이 내가 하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신앙생활에 항상 적당한 의심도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것일까? 말씀이 진짜 이것을 와, 말씀하신 것인가? 내 눈으로 내 시야로 바라본 것이 아닌가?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 긴 성경 구절들을 다 보면서도 우리는 의심이 들 수 있고 불신이 들 수 있는데 이러한 다윗에게 의심과 불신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다윗에겐 항상 한 가지 결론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선포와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마음입니다. 여러분, 다윗이요, 뭐 우리 인류 역사상 중에서 도대체 얼마나 뭐 현자 현인입니까? 솔직히 아닙니다. 그렇게 막 위대한 사람이 아니에요. 예, 솔직히 알렉산드로나 뭐 그 뭐 징기스칸이나 이런 왕들이랑 비교하면 사실은 다윗은 딱히 그렇게 유명한 사람, 그리고 딱히 그렇게 성공한 왕은 아니에요. 그냥 이스라엘 역사상에서 엄청나게 뭔가 믿음적으로 이렇게 뭔가 골리앗이랑 이렇게 싸우는 이런 전쟁터 이런 부분에서 뭐 이스라엘 역사상으로 용맹한 왕이지만, 현자지만 사실 역사상으로 볼 땐 다윗은 그냥 다윗이에요. 그냥 다윗 왕. 막 징기스 칸처럼 막 위대한 <laughs> 칸 뭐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 다윗을 그 위기 가운데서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윗이 무엇을 엄청나게 뭐, 어, 가치가 있고 다윗이 엄청난 인생의 철학이 있고 다윗이 엄청난 인생의 가치가 있어서 하나님이 그 다윗을 구원해 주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다윗을 도와주고 하나님이 다윗을 살려주고 하나님을 하나님이 다윗의 방패가 되어주는 유일한 것은 그 위험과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선포하는 그 마음. 그리고 자기가 분명히 쉽게 어떠한 악을 행해서 자기를 죽이려는 상대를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어도 올바르게 나가려는 그러한 마음. 잘못을 하고 죄를 지었지만 그 죄를 회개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즉 다윗은요, 어마어마한 위대한 위인들이 아니라 바로 우리와 같은 사람입니다. 즉 우리가 삶 가운데서 있는 모습이 그 죄를 짓고 그 교만할 수 있고 그 잘못할 수 있고 위험에 처할 수 있는 인격화된 이 모습들을 하나님은 이 왕을 선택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거꾸로 우리의 상황들, 우리의 환경들을 바라볼 때 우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될까요? 비록 우리는 목숨에 위태로운 상황이 되었을 수도 있고, 비록 우리의 상황이 정말 꼬이고 꼬일 수도 있고, 정말 다윗처럼 생명의 위험과 어, 명, 명예의 회복 불가와 어마어마한 범죄를 졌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마음의 범죄죠. 요즘에는 육신의 그런 범죄를 지으면 감옥에 갑니다. <laughs> 그런 죄를 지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러한 우리에게도 방패가 되어주실 것이고 산성에 되어주실 것이고 피난처가 되어주실 것이고 이끌어 주실 것이라는 말씀을 응답해 주시기 위해 다윗의 선포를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 어떠한 상황에 계신가요? 어떠한가요? 어떠신가요? 우리가 오늘 보고 있었던, 우리가 계속 보고 있던 세상은 우리에게 어떠한 느낌을 주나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 우리는 어떠한 느낌을 받나요? 우리가 지금 삶 가운데에서 우리가 해결하고 있는 문제 앞에서는 우리는 어떠한 느낌을 받나요? 여러분, 그러한 느낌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산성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반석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그 곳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비록 우리 삶 가운데 살면서 반드시 다윗처럼의 그러한 일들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을 때, 그러한 환난이 일어났을 때 우리의 마음을 올바르게 잡아가고 선포하는 우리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상황을 지금 주님께 아뢰옵니다. 우리의 심적인 상황, 육적인 상황, 영적인 상황, 주님, 수많은 상황들과 수많은 사건들을 주님께 말씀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이 일들을 주님, 제가 해결하지 못하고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이 일들을, 이 일들 앞에 주님, 우리는 무력감이 있을 수밖에 없고 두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고 어두움이 우리를 삼킬 수 있을 수밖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밤이 있으면 아침에 해가 뜨듯이 지금 이 모든 상황들은 그저 한 밤일 뿐 영원한 밤이, 영원한 어두움이 아닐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찾아와 아침 햇살처럼 우리의 삶과 우리 삶을 비춰줄 줄 믿습니다. 때론 하나님, 이 어두움이 너무 길어, 너무 깊어 우리의 마음을 좌우하고 우리의 믿음을 좌우할 수 있지만 주님, 늘 그럼에도 우리와 동행하시고 그럼에도 그 순간순간마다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마음과 용기와 믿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 믿고, 또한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어두컴컴한 그 정말 어두운 광야에서도 이끌어 주신 것과 같이 우리의 삶의 광야 가운데서도 우리의 빛이 되시고 우리의 친구 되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반석이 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인도자가 되실 줄 믿습니다. 늘 우리의 치료자, 위로자가 되신 줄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걸 내려놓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오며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리오며 축복을 드리오며 모든 것을 주님께 다시 한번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여러분 한 주간도 수고하셨습니다. 한 주간도 승리된 한 주가 되시고 또한 다음 주에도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고 정말 기쁨과 은혜가 평강이 지속되고 하루하루 넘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